야, 이런 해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습니다.
예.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이거.
태백급에서는 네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지만 금강급에서는 올 시즌 처음으로 장사를 했던 청사파 최영원 선수, 그리고 2019년 올해 두 번에 이어서 금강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전도언 선수.
자, 파이팅을 외치면서 전도언 장사.
이 경기를 보시면 또 이 김진호 선수의 다음 상대도 파악을 하지만 또 영암군민속씨름단 선수들 저기 뒤에 많이 몰려 있지 않습니까?
길배
그렇죠.
같은 팀에 오는 선수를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
청사파 최영원 선수는
예, 예, 예.
오창록 장사도 나와 있거든요.
67%의 올 시즌 승률, 상대 전도언 선수는 74%의
그러니까 훈수꾼 눈에 더 잘 보이는 것처럼
<laughs> 그렇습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경기장 밖에서 보는 게 냉철하게 볼 수 있는. 예.
맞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 최영원, 전도언.
최영원 선수도 주심의 시작과 동시에 승부를 결정짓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는 선수인데요.
역시 금강급은 한 명 한 명이 다 쟁쟁하네요.
네.
선수들이.
자, 샅바 싸움부터 아주 치열한데요.
네. 제일 가장 씨름의 기본이죠.
예.
가장 만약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앉아서 샅바를 잡는 자세부터 교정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냥 저게 무릎 꿇고 덥석 잡는 게 아니거든요.
네. 계속해서 이적 정보를 물어보시는데 제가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태백도 그렇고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 방송을 계속 보시면 됩니다.
태안군청의 최영원 장사는 이제 올해를 끝으로 내년에 영암으로 갑니다.
네. 경고가 나오죠. 자, 전도언 장사 경고 받습니다.
사과를 잡아서 청사파 전도언 선수 경고받습니다.
그러네요. 예.
아우, 짱구님 들어오셨네요. 아우, <laughs> 저희 프로필 사진 있지 않습니까?
짱군님.
저희 이충혁 감독님. 아, 볼 때마다 정말 큰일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참가를 하지 않은 증평군청과 순천청 선수도 이걸 보고 있습니다.
청사파 최영원 선수도
당연히 보고 있겠죠.
네.
예, 예.
삿바를 잡는 과정에서 경고받습니다. 양 선수
운동시간 전이거든요.
아,
모여서 보고 있을 겁니다.
하나씩 가진 상태로 두 번째 판.
장담하죠.
장담하죠. <laughs> 자, 다시 위치를 잡아주고 있는 곽원순 주심.
네.
자세부터 진짜.
시작!
배지기! 구메거리, 밀어치기, 빗장거리!
빗장! 빗장!
빗장!
전도언이 두 판 모두 빗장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전도언 장사가 준결승에 진출을 하네요.
예.
전도언 선수가 2대0으로.